Check.
오늘 그냥 우리 직원들 일하는 것도 좀 보여주고 소통하려고 켰고, 근데 아까 손님 많았어가지고 못 켰고요. 지금 좀 빠진 상태입니다. 아, 이거 사진 보고 선택한다, 디자이너. 우리 메인 디자이너들. 지금 선택자가 이 디자이너거든요. 당신은 누구 선택하시겠습니까? 사진으로만 봐서는 제 마음을 얘기하자면 미용실 영상을 찍기가 애매한 게 뭔지 아세요? 예전에 하도 재밌는 그림들이 많이 나왔고 미용실 이야기 진짜 할 거 안 할 거 다 해가지고 더 이상 하-, 뽑을 게 없어. 미용실. 미용실 영상만 삼백 개가 넘어요. 사백 개? 영상 뽑을 게 없어. 미용실 영상 진짜로. 우리 시청자분들 미용실 영상 좋아하고 미용실 영상 보고 싶어하는 거 다 알겠는데 진짜 뽑을 게 없어. 찍을 게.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예요. 다. 왜 다 손님들이 다 뒤에 있냐? 근데 나는 근데 시실한테 고마운 게 이 층에서 마사지샵 했을 때 일 층은 미용실이었는데 그 당시 때 유튜브 하기 전이었거든요. 마사지샵이 워낙에 너무 잘 돼가지고 생각보다. 근데 그게 잘 된 이유가 니체라고 엠제이 공이 컸었어. 잘 돼서 제가 이제 미용을 이제 또 멀리 하게 됐죠. 또 그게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시실이 혼자 있었어요. 여기 미용실 직원 한 명 있었어. 그게 시실이었어. 아, 맞아. 네디도 있었다. 맞아. 어, 네. 니체라고 엠제이는 교민들 사이에서 인기가 아주 일 등이었고요. 네디는 여행객 손님 중에서 인기가 일 등이었어. 그때 당시에 시실 진짜 고생 많이 했죠. 혼자서 여기에서 아주 혼자 남아서 미용을 끝까지 지켰죠. 시실이 버텨주는 바람에 내가 미용실을 계속 끌고 갈 수 있었지. 시실 없었으면 나 미용실 아예 그때 당시에 마사지 잘 되고 있어가지고 마사지를 밀고 붙였을 수도 있어요. 그냥 솔직히 말하면 그냥 직원 같지는 않아요. 이젠 그냥 가족같이. 제가 좀 정을 많이 안 주긴 했어요, 그동안에. 근데 솔직히 우리 직원들 뭐 문제 있어서 나가지 않는 이상은 본인이 스스로 그만둘게 하고 나간 직원이 없잖아요. 마리카, yesterday you eating noodle?
Eating noodle?
어.
Only canton, pancit canton.
칸톤? 어쩐지 얼굴에 부었더라, 탱탱. 야, 코리아에서 before buy한 거 all selling한 거야?
Yes, sir.
한국에서 에센스 갖고 온 게 있었거든요? 엄청 많이 사왔는데 그걸 다 팔았어요. 없어. 수십 박스를 갖고 왔는데 그걸 다 팔아고 없네, 이제. 제 피자 오더래.
감사합니다.
어, 피자 오더, 피자 주문하자.
Thank you, sir.
아, 잠깐 Korean 피자 먹을래? 한국 피자 시켜줄게. 한국 피자집 새로 생겼는데 선명이 피자. 한국 피자 시켜주자. 우리 직원들 한 번도 안 먹어봤다. 한 번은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 선명이 피자 그거 브랜드던데요? 한국에? 난 개인적으로 고구마 피자 좋아해. 빵이 맛있는 피자. 선명이 피자. How many? Big size? Large. 아이고, 우리 매직 열심히 피고 있네요. 우리 스시 커트한다. 커트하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흰색 컷하는 모습을 거의 처음 보지 않나? 긴장하면서 걔네 긴장 안 나는 척, 의연한 척, 자연스러운 척. <laughs> 아까 피자 order했다? 이거는 다이어트 해야지. 진짜 안 먹어? 코리아 피자야. 아, 피자 왜 안 오냐 근데? 피자 언제 주문했지 나? 피자 너무 안 오는데? 자, 파마 잘 나왔다. 뽀글뽀글하게 잘 나왔는데. 어디에요? 출발했어요. 두 번째 전화하면은 어디쯤 왔어요? 거의 다 도착했어요. 세, 세 번째 어디에요? 전화하면은 아, 이제 문 열고 들어가려고요. 우리 럭키 직원은 머리 좀 어떻게 해줘야겠어. 머리숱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도대체. 더벅머리라고 해야 되나? 너무 덥수룩해. 아, 피자 너무 안 오는데? 도착했다는데? 피자 안 왔는데 어디 도착했다는 거? 영상각 나오게 하지마. 진짜 부탁할게. Thank you, thank you, salamat. 진짜 이 호점으로 간 거 아니겠지 설마? 도착했다고 없는데 어디에 도착한 거야 도대체? 밖에 있다고? 밖에 없는데? 내가 지금 밖에 있는데? 아, 이 호점으로 갔네. 이 호점 전화 온다.
Sir, order pizza?
어.
Sir, order pizza, sir? This one pa, pizza.
오케이, 야, 인팅해. 주지마님 감사합니다. 해, 빨리.
감사합니다.
Uy, uy, Talamban.
That's why. 엠제이 와서 complain 한다. 아까 order here, but delivery there만.
Oh, but why deliver in Talamban? Oh. <laughs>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한 명의 피자 전화 왔어. 여보세요?
네네, 혹시 탈람반 아닌가요?
탈란반에서 주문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여기 본점에서만 항상 주문했었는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희 직원이 탈람반에 지금 가 있다고 하는데 최대한 빨리 움직여서 다시 갖다 드릴게요.
아니, 근데 거기 있는 건 빼지 말아주세요.
죄송합니다.
어차피 직원들 주려고 산 건데, 그거 줬다 뺏는 건 좀 웃겨가지고, 그냥, 그냥 그러지 마시고, 똑같이 해서 여기 본점에다가 최대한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일곱 시에 문을 닫거든요, 사실.
최대한 빨리 한번 서둘러 보겠습니다.
네, 최대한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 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가 됐네, 진짜. 여태까지 이런 일이 없었거든요? 조선치킨 있잖아. 조선치킨 똑같이 옆에다가 주문할 때도 조선치킨 거기에다가 주문하거든요, 같이. 그러면은 내가 여기에서 치킨을 여태까지 수십 마리를 시켰는데 항상 주문할 때마다 일로 왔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이리로 제가 미용실이에요까지도 얘기했거든. 근데 이 호점으로 날아가셨네. 아, 나 이거 영상각 뽑으려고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 진짜 영상 각이 나와버렸네. <laughs> 근데 잘 됐어. 어차피 이 호점 미안했는데 차라리 잘 됐지 뭐. 이 호점도 줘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입은 입이고 거긴 주둥이야? 아니잖아. 같은 입이잖아요. 선명이 피자님 영상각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주 시킬게요. 신, you know? 아까 order 피자, you know, go to 탈람반. <laughs>
Talamban very happy.
어. <laughs> 우리 다 지금 피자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 delivery 탈람반 먹은 거? 와, you sad?
No man.
You sad? 야, 진짜, 진짜, 야, 진짜, 진짜, 진짜 슬픈 표정인데? You sad? You sad? 그냥 콜라나 마시자. 나 이 정도면은 나 몰래카메라 신 맞죠? 나 이 정도면은 나 이경규 맞아? 옛날에 몰래카메라 이경규가 간다고 그거 아세요? 아, 근데 이거 미용실이 두 개라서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미용실이 두 개밖에 없어서 만약에 세 개였으면은, 아, 지금 실시간 연락 왔는데 조리 시간 오 분 남았대요. 실시간으로 안내 톡이 옵니다. 자, 오 분 후에 조리가 마무리가 되고, 조리가 끝나면 준비하는데 오 분 걸리고, 거기서 여기 오는데 한 십 분 걸리겠죠. 그러면은 최소 못해도 이십 분은 걸리겠네요. 벌써 퇴근한 건 아니겠지? 아직 일곱 시 안 됐다이.
Sir.
피자 eating 하는 거야?
Yes, sir. Already eating na, sir. Thank you, Jojo Mandi.
어디가? 야, 피자 coming이야. 피자 coming인데?
Waiting, sir, waiting.
제가 제일입니다. 피자 coming이야.
Don't eating rice ba?
피자 먹고 가라고. 피자 출발했다고 연락 왔습니다. 자, 혹시 피자집 사장님 보고 계신가요? 우리 직원들 강제로 지금 집에 못 가고 있어요. 우리 직원들 강제 야근 중입니다. 역시 우리 남자들은 다 기다리고 있고, 피자 못 참지. 텐션이 갑자기 급하다고 오는데 설마 진짜 요번에도 이 호점 간 건 아니겠지? 혹시 그런 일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지금 또 이 호점 가면은 나 매장 찾아갈 거예요 오늘. 야, 피자 도착했다. 씨, 와. 피자? 야, 이까 go to 탈람반? 와, 문제. Why you go to 탈람반?
Kan mo, way butang main branch ba?
이 직원이 탈람반으로 갔어. 아, 손님 없으니까 여기서 먹자. Free? No free? Thank you. Why?
Pay daw, sir. This one, sir, oh.
자, 먹자. Come here. 우리 직원들은 아마 한국 피자는 처음일 텐데 한국 치킨은 먹었어도 서비스는 없습니다. 이건 서비스는 아닐 테고. 자, 코리아 피자 first time diba?
Yes, sir.
어, 한국 피자는 처음이래요.
Yummy, sir.
Very yummy. 자, 이 호점에서 영상이 날라왔어요.
감사합니다.
아우, 나 배고파. 야, 콜라 bring 해야지. 시실이 손님 거 하나 챙기러 왔어. 시실이 본인 거 챙기러 온 게 아니라 손님 거 챙기러 왔어. 야, 니체 두 개. 니체 욕심이 참 많아요. 욕심 많으면 좋아요. 아, 먹어, 먹어. 야, 근데 피자 너무 맛있다, 인간적으로. 너 시실 거 하나 남겨줘.
Ano daw, sir?
엠제이는?
Nil, sir. Nil, sir.
니 거 남겨놔, 이거, 니.
Thank you.
니체리 이거 싹 다 치우고 가. 두 개 먹었으니까. <laughs> 야, 근데 나 배고프다, 아직. 나 이거 먹고 양이 안 찬다, 솔직히 인간적으로. 피자 very yummy지?
Yummy, sir.
Buy no more, sir. Yummy.
자, 이 차전 갈까요? Ikaw. 근데 ikaw, 시실. 시실은 지금 마무리하고 있으니까, eating together.
No, sir.
어, 오케이?
Yes, sir.
어, 야, 두 개 먹고 좋댄다, 또. <laughs> 야, 두 개 먹고 또 밥 먹으러 간대요, 대체. 콘텐츠 나왔겠다. 선명히 피자 찾아갈까? 선명히 피자 찾아가서 피자랑 치킨이랑 <laughs> 먹는 거 어때요? 어, 거기 오늘 사장님들 만나봐야겠어. 사장님, 저 아까 저 앤디 사장인데요. 한 시간을 넘게 기다렸다가 피자가 도착해서 먹기는 먹었는데 간에 기별도 안 돼서 뭐 서비스라고 뭐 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받, 받긴 했지만 서비스 뭐 하나도 없어서 그냥 한 조각 먹고 매장으로 찾아왔습니다. 매장에서 더 시켜 먹으려고요. 이렇게 얘기해야지 가서. 오늘 뽀개지기 한번 먹어보자. 가기 전에 거기 사장님한테 카톡을 남겨놔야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먹다 보니 한 조각 먹고 배가 너무 고파서 매장으로 직접 찾아가서 더 먹으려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엠제이, 엠제이는 같이 못 간대요. 니키 can together. Thank you. 네, together eating. 아우, 피자 먹긴 먹었는데 너무 배가 고프네요. 그래서 몇몇 직원들과 함께 그 문제의 피자집을 방문 왔습니다. 자, 우리 직원들 맛있게 먹었는데 너무 한 조각씩들만 먹어서 피자집, 어? 그 문제의 피자집 직접 왔어요. 자, 한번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세부 비제이 취재 현장의 앤디라고 합니다. 어, 제가 지금 온 곳은 여기 선명히 피자, 예, 이 사건에 발달된 시점이라고 해야 되죠. 자, 한번 사장님을 제가 직접 만나보고 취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된 상황인지. 오늘 오늘 왔는데. 아, 사장님이 안 계시네요. 사장님 라이브 보시다가 도망가셨다. 나 오는 거 알고 도망가셨다. 자리 넓은 데 없나? 어, 일로 들어가. 안 먹은 거 시키자. 피자 한번 다른 거 한번 먹어보자. 아, 베이컨 potato 먹자. 오케이, 베이컨 potato. 나만큼 여기 치킨 많이 시킨데 지킨 사람 있어. 나와보라 그래, 진짜. 나 여기 내가 치킨을 여기 몇백 마리 시켰는데 지금 우리 직원들 매운 거 먹인다고 저한테 뭐라 하지 마시라는 게 치킨도 매운 거 먹고 싶다고 해서 매운 거 시켰어요. 나는 간장치킨 시키려고 하는데 매운 거 좋아해, 우리 직원들. 매운 치킨 시켰습니다. 스파게티, 씨, 아, 이거 치즈 늘어나는 거 봐봐요.
야, 스파게티 맛있다, 여기. 아까는 양이 얼마 없었잖아요. 지금은 양이 풍족하잖아. 그러니까 여유있게 먹어야죠. 넌 많이 시킨 거 아니냐고? 한번 시키면은 나는 많이 시킨다니까? 그나마 더 시킨다는 거 참은 건데, 이거? 피자는 애들 손도 안 대지, 왜? 피자는 아예 손도 안 대는데? 서비스? 아, thank you. 김치전 서비스. 감사합니다, 사장님. 슬슬 배불러지기 시작해요. 자, let's go.
감사합니다.
아직 안 끝났다. 한 명의 피자 조선치킨 잘 먹었습니다. 이제 이 차전 아이스크림 가도록 할게요. 자, 디저트 시간이에요. 아이스크림 집어 빨리 하나씩. 빠삐꼬는 좀 빡셀 텐데. 빠삐꼬 먹는다고? 조하나 눈치 챈 거 같은데 내가 볼 때? 제일 작은 거 고르는데 아주 그냥 슬슬 눈치 없기는 소문났는데 진짜 눈치 없네. 그리고 난 다음에 본인이 고른 거 본인이 못 먹습니다. 왜냐고요? 눈 가리고 고를 거거든요. 그래야지 억울한 일 없잖아. 나 이거 또 모르고 어? 눈치 없이 큰 거 골랐네 이런 억울함은 없잖아. 나 게임의 천재인 것 같아. 진짜 아무리 봐도. 하프 하프 바토 바토비 winner 봐. 바토 바토비 바비 오케이. 히어 바토 바토비. 뭐야? 아 치타. 어 나. 아 치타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어 바토비 바토 바토비. 어 치타 이겼네. 어 바토비. 야, 치타 이겼어. 어, 바토. 아, 눈 가렸어? 야, 씨, 커버하고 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골라, one. 이거, 오케이. 골라. 둘. 됐어? 오케이. 카바, 카바. 오케이. First eating person, one thousand. Second, five hundred. And then third also five hundred. And then, are you ready?
Yes, sir.
자, ready, action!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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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야, 치타 미쳤는데? <laughs> 야, 치타야, 바나나 먹냐? 아. 치타 일 등, 치타 일 등, 인정. 오! 다 먹었어? 아, 오케이. 키가 이 등이야. 과연 삼 등. 자, 니는 포기했죠? 어, 제 삼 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직원들 부러운 눈으로 쳐다보죠? 야, 나도 저기에서 일하고 싶다라는 그런 부러운 표정으로 쳐다보고 있어요. 자, 가자! 자, 그럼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바이.